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보홀의 상징인 초콜릿 힐스는 그 독특한 모습으로 자연의 예술을 선보입니다. 푸르른 숲속에 흩어진 언덕들은 마치 초콜릿 같은 색깔을 띠며 경이로운 풍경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보홀에서는 자연이 만든 숨겨진 계곡도 반드시 찾아가야 할 명소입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강과 울창한 숲 사이에서 평화로운 순간을 만끽하며 트레킹이나 카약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홀의 매력을 더해주는 또 다른 모습, 초콜릿 힐스의 또 다른 각도입니다. 하늘과 푸른 땅의 조화가 한눈에 들어오는 이곳에서 찬란한 태양 아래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신을 맡길 수 있습니다. 보홀의 매력은 끝이 없습니다. 사우스팜 리조트는 보홀의 아름다운 해변과 쾌적한 숙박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스포츠 및 다이닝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친절한 직원들이 편안한 휴식을 도와줍니다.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 가능해 가족여행에 최적입니다. 오세아니카 리조트 팡라오에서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합니다. 비치 빌라부터 디럭스 beachfront, 그리고 편안한 스위트룸까지 모든 객실은 모던한 시설과 편안한 침대를 갖추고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아고다를 통해 예약 시 최고의 가격으로 편안한 숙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보홀의 아름다운 팡라오 아일랜드에 위치해 있어 조용한 휴양을 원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리노베이션된 현대적인 시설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조화를 이루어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세아니카 리조트의 부대 시설은 여러분의 휴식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피트니스 센터, 야외 수영장, 마사지 서비스와 함께 아름다운 정원에서 자연의 품에 안길 수도 있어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장소입니다. 풍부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하는 리조트 내 레스토랑에서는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다양한 메뉴를 통해 언제든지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마련된 요리를 즐기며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헤난 리조트 알로나 비치는 품격 있는 오 성급 휴양지로 다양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수영장, 맛있는 다이닝 옵션이 조화를 이루며 즐거운 가족여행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헤난 리조트 알로나 비치에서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디럭스 객실부터 시작해 패밀리룸, 주니어 스위트, 그리고 넓은 풀 빌라까지 모두 아늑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숙박을 선사합니다. 최고급 객실은 바다의 환상적인 뷰를 감상할 수 있어 특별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헤난 리조트 알로나 비치는 오 성급의 품격 있는 리조트로 보홀의 알로나 비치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하며 리조트 내에는 다양한 활동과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나 커플 모두에게 완벽한 경험을 보장합니다. 리조트에서는 헬스클럽과 야외 수영장, 그리고 다양한 스파 서비스 등을 제공하여 고객들이 최고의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쇼핑과 다양한 오락시설이 있어 이곳에서의 특별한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보홀 비치클럽 리조트는 아름다운 해변과 친절한 서비스로 고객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오락 및 수상 스포츠 시설을 갖추고 있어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최적의 휴양지입니다. 보홀 비치클럽 리조트에서는 아늑하고 세련된 객실을 제공합니다. 풍부한 자연 전망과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어 편안한 숙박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각 객실은 청결하고 잘 갖춰져 있으며 최대 두 마리의 애완동물도 함께할 수 있어 가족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이 리조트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립되어 이천십삼 년에 새롭게 리노베이션을 마쳤습니다. 보홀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하여 여행객들께 편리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통 필리핀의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편리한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손님 여러분의 만족도를 높여드립니다. 또한 컨시어지 서비스와 마사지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쾌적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보홀 비치클럽 리조트에는 다양한 식사 옵션이 제공됩니다. 커피숍, 레스토랑, 바비큐 시설 등 다양한 다이닝 공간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특별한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아침 식사 뷔페와 대륙적인 아침 식사는 여행의 시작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드립니다.